안녕하세요, 양컴 양실장입니다. 드디어 인텔의 새로운 CPU인 15세대 에로우레이크가 출시되었습니다. 사실 전작들이 여러 이슈가 많아 이번 인텔 신제품에 더욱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CPU입니다. 저희 양컴은 출시 한참 전에 파트너로서 엔지니어링 샘플을 제공받아서 테스트했으나 일반적으로는 ES가 성능이 더 좋게 나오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보다 확실한 성능 검증을 위해서 실제 유저들이 사용하는 제품인 리테일 제품을 별도로 구입해 다시 한번 테스트가 진행되었습니다. 먼저 라인업 소개입니다. 이번 인텔의 새로운 프로세서는 순서상으로는 15세대인데요. 하지만 이번 에로우레이크는 15세대가 아닌 울트라 200 시리즈로 라인업이 통째로 바뀌면서 명칭도 변경되었습니다. 일단 오늘 테스트하는 제품은 인텔 울트라 9 285K라고 부릅니다. 일단 9이라는 넘버링에서 i9 포지션을 잡고 있다고 봐도 되며 이번 라인업 명칭이 좀 헷갈림으로 대략적으로 이해하기 쉽게 먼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출시되는 에로우레이크 제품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인텔 코어 울트라 9 285K, 인텔 코어 울트라 7 265K, 인텔 코어 울트라 5 245K. 먼저 앞에 코어 울트라는 동일하며 뒤에 숫자인 9, 7, 5 기존의 i9, i7, i5라고 볼 수 있습니다. 즉 코어 울트라 9은 기존 인텔 i9이라고 생각하시면 이해하기 쉬울 것입니다. 또한 이번 에로우레이크는 소켓이 변경되었습니다. 매번 소켓이 변경되는 부분은 소비자에게는 굉장히 아쉬운 부분이 아닐 수 없는데요. 이번 에로우레이크는 LGA 1851 소켓으로 변경되어 기존의 메인보드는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새롭게 출시된 Z890 라인업의 메인보드를 사용해야 합니다. 제조공정 또한 변화가 있는데요. 이번엔 컴퓨트 타일에 TSMC 3나노미터 공정인 N3B를 사용했는데 이전 인텔 7 공정에 비해서 에너지 효율이 조금 더 개선됐다고 합니다. 거의 20년 만에 hyper threading이 빠지게 되면서 8 플러스 16코어 24thread가 그대로 적용되었습니다. 지난 2018년 벌어진 CPU 게이트 때에도 hyper threading이 많은 비판을 받았었는데 늦은 감이 있지만 이제라도 포기한 것은 개인적으로 참 다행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양컴이 테스트해볼 제품은 인텔 코어 울트라 9 285K이며 이번에 사용되는 메인보드는 MSI MEG Z890 UNIFY X 제품입니다. 이번 테스트 보드로 유니파이를 선택한 이유가 몇 가지 있는데 가장 큰 이유는 왜인지 모르지만 MSI에서 직전 세대의 유니파이 보드 출시를 안 했었죠. 다시 돌아온 유니파이에 대한 기대감도 살짝 있었습니다. MSI MEG Z890 UNIFY X 장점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하이엔드 overclocking 유저들이 조금 더 미세하게 조정할 수 있는 튜닝 컨트롤이 내장되어 있는 점. 두 번째, 총 24phase 110A SPS 전원부는 물론 AI 서버에 사용되는 TLVR을 소비자용 메인보드에 적용했다는 점. 세 번째, 9W per 미터 켈빈 MOSFET thermal pad를 사용해 전원부 안정성을 높인 점 등이 있습니다. 그 외에 EasyDie라고 부르는 소비자 편의 기능들 쪽도 매력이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번에 바이오스가 전체적으로 바뀌었습니다. 직관성, UX, UI가 개선되어 굉장히 깔끔해졌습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벤치마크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테스트 환경은 실내 온도 25도를 고정하고 오픈벤치 테이블에서 전력 제한 해제나 overclock을 전혀 진행하지 않고 순정 상태에서 진행되었으며, 비교군으로는 바로 직전 세대 i9 14900K를 비교했습니다. 먼저 시네벤치 R23입니다. 싱글에서는 14900K가 2245점, 285K가 2308점입니다. 거의 비슷한 수치의 점수가 나왔습니다. 반면 멀티 부분은 14900K가 39,453점, 285K가 41,106점으로 성능 향상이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두 번째는 CPU-Z입니다. 싱글 코어에서는 14900K가 933.6점, 285K가 876.7점으로 싱글 코어 성능에서는 오히려 14900K보다 떨어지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멀티에서는 14900K가 16,933점, 285K가 18,240점으로 시네벤치와 동일하게 멀티 성능이 향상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다음은 7zip 압축 성능 벤치마크입니다. 14900K가 210점, 285K가 179점으로 7zip 압축 성능에서는 14900K가 밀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번째 테스트는 V-Ray 6 벤치마크입니다. 14900K는 39,143점, 285K는 41,814점으로 향상된 모습을 보여줍니다. 마지막은 블렌더입니다. 14900K는 527점, 285K는 552점으로 285K가 더 좋은 성능을 보여줍니다. 다음은 게임 성능 테스트입니다. 게임은 배틀그라운드, 사이버펑크, 검은신화 50 세 가지 게임으로 울트라 옵션 세팅 후 FHD, QHD, 4K 세 가지 해상도로 진행되었습니다. 다소 의아한 부분들이 있어 우선 테스트 결과를 보신 후에 이 부분은 뒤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배틀그라운드입니다. FHD에서는 285K는 평균 196프레임, 14900K는 266프레임으로 약 70프레임대의 꽤나 큰 격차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QHD에서는 격차가 많이 줄어들긴 했지만 285K는 198프레임, 14900K는 213프레임으로 여전히 14900K가 앞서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4K 해상도에서는 두 가지 CPU 모두 평균 113프레임으로 격차 없이 동일한 프레임이 나왔습니다. 다음 게임은 사이버펑크 2077입니다. FHD에서는 285K가 평균 227프레임, 14900K가 239프레임으로 배틀그라운드만큼은 아니지만 역시 게임 성능에서 밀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며, QHD에서는 285K가 평균 166프레임, 14900K가 177프레임으로 여전히 14900K에 밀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반면 4K 해상도에서는 배틀그라운드와 마찬가지로 격차가 줄어들어 285K가 평균 100프레임, 14900K가 101프레임으로 거의 차이가 없을 정도입니다. 마지막 게임은 검은신화 50입니다. FHD에서는 285K가 평균 130프레임, 14900K가 162프레임으로 배틀그라운드와 마찬가지로 크게 밀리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QHD에서는 285K가 평균 106프레임, 14900K가 157프레임으로 14900K가 앞서고 있습니다. 반면 4K에서는 285K는 평균 88프레임, 14900K는 87프레임으로 타 게임들처럼 비슷한 결과가 도출되었습니다. 모든 제품이 늘 그렇듯 출시일 이전에 유출 자료나 각종 썰들이 많이 도는데 보통은 가짜 벤치이거나 설레발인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이번에도 어김없이 각종 썰과 인텔 공식 PPT 유출 자료가 돌긴 했는데 PPT에서는 이전 세대 대비 게임 플레이에서는 비슷한 성능이고 멀티 성능은 이전 세대보다 많이 좋아졌다는 어필을 하고 싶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근데 앞서 테스트에서 보셨듯이 일부 벤치마크 툴 테스트에서는 작업 성능이 향상된 결과가 나오긴 했습니다. 그런데 게임 쪽은 그간 나온 썰들이나 인텔 유출 자료대로라면 거의 동일한 수준이었어야 했는데 전반적으로 크게 밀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둘 다 초기 바이오스나 드라이버 문제인지 아니면 리테일의 뽑기 문제인지 현재는 여러 추측만 해볼 수 있는 상황이지만 현재 양컴에서 테스트한 제품이 ES가 아닌 리테일이라는 점에서 게이머들을 버린 게 아닌가 하는 의문도 드는 부분입니다. 이 부분은 차후 또 다른 게임 테스트 영상을 만들어 볼 예정이며 궁금한 점이나 이런 테스트도 같이 해줬으면 좋겠다고 하는 좋은 의견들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부탁드리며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양컴의 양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